365 성경 읽기 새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출애굽기 14장부터 15장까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 주어라. 뒤돌아가서 비하히롯 앞 믹돌과 바다 사이에 진을 치라고 해라. 너희는 바알스본 앞 그 맞은편 바닷가에 진을 쳐야 한다. 파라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 그들이 아직 이 땅에서 헤매고 있구나. 그들이 광야에 갇혔어라고 생각할 것이다. 내가 파라오의 마음을 닫아버려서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게 할 것이다. 그렇지만 파라오와 그의 온 군대에게 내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달아났다고 누군가가 이집트 임금에게 알렸다. 그러자 그 백성에 대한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달라졌다. 그들이 말했다. 우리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인가? 이스라엘을 내보내어 더는 노예로 부리지 못하다니. 그래서 파라오는 말에 전투수레를 메운 다음에 군대를 거느리고 나갔다. 파라오는 아주 좋은 전투수레 600대와 이집트의 다른 모든 전투수레를 거느렸다. 전투수레마다 3명이 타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마음을 닫아버리신 까닭에 파라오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뒤쫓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손을 높이 들고 빠져나가고 있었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들을 뒤쫓아 따라잡고 바닷가에 진을 쳤다. 파라오의 전투수레를 끄는 말과 기마병과 군대가 모두 비하히롯 옆 바알스본 앞에 진을 쳤다. 파라오가 가까이 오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눈길을 돌려서 보았다. 저기 이집트 사람들이 자기들을 뒤쫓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하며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들이 모세에게는 이렇게 따졌다. 이집트에는 묻을 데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데려와 죽게 하려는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것인가요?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집트에서 노예 노릇이나 하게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라고요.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는 이집트에서 노예 노릇이나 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나았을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리를 잡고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그대들에게 베푸시는 도움을 잘 보십시오. 오늘 그대들이 보는 이집트 사람들을 더는 영원히 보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대들을 위해 싸우실 것이므로 그대들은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왜 나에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해 주어라. 그리고 너는 너희 지팡이를 들어 올려서 손을 바다로 내뻗어라. 그래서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라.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 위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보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이 마음을 닫아버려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뒤따라 들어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파라오와 그의 군대와 전투수레와 기마병들에게 나 스스로를 영광 가운데 드러낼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파라오와 그의 전투수레와 기마병들에게 나 스스로를 영광 가운데 드러낼 것이니까. 이스라엘 진영의 앞에서 가던 하나님의 천사가 움직여 그들 뒤로 갔다. 그들 앞에 있던 구름 기둥도 움직여 그들 뒤에 가 있었다. 이집트 사람들의 진영과 이스라엘의 진영 사이로 구름 기둥이 끼어들었다. 그 구름이 있어 저쪽은 어두운데 이쪽은 밤을 밝혀주었다. 밤새도록 이쪽과 저쪽이 서로 가까이 가지 못했다. 모세가 바다 쪽으로 손을 내뻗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밤새도록 세찬 사막바람으로 바닷물이 뒤로 물러가게 하여 바다를 마른 땅으로 만드셨다. 물이 갈라졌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으로 걸어갔다. 물이 그들에게는 오른쪽과 왼쪽에서 벽이 되어 주었다. 이집트 사람들이 아침 일찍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의 기둥 가운데서 이집트 진영을 내려다보셨고 이집트 진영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여호와께서 전투 수레의 바퀴가 빠져나가 수레를 몰기 힘들게 만드셨다. 그러자 이집트 사람들이 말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달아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해 이집트 사람들과 싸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손을 바다로 내 뻗어라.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과 전투수레와 기마병들 위로 물이 다시 흐를 것이다. 모세가 손을 바다로 내 뻗었다. 그러자 바닷물이 다시 흘러 아침에는 보통 때처럼 되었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 물을 거슬러 달아나고 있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바다 한가운데서 뒤엎으셨다. 물이 다시 흘러 이스라엘 사람들을 뒤따라 바다로 들어왔던 파라오 군대의 전투수레와 기마병을 모조리 덮어버렸다. 그 가운데서는 하나도 남아나지 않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 위로 걸어갔다. 물이 그들에게는 오른쪽과 왼쪽에서 벽이 되어 주었다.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손에서 구해 주셨다. 이스라엘은 이집트 사람들이 바닷가에 죽어 있는 것을 보았다. 또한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이집트를 치신 큰 손을 보았다. 그래야 이 백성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와 그분의 종 모세를 믿었다.
출애굽기 15장. 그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노래했다. 그 노랫말은 이러했다. 나 여호와께 노래하려네. 여호와께서는 높고도 높으신 분, 사람이 탄채로 말을 바다에 던져버리셨네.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강함, 내게 구원되셨네. 이분이 내 하나님이셔서 나 그를 찬양하려네. 내 아버지 하나님이셔서 나 그를 높이려네. 여호와는 전쟁에 유능하신 분, 그분의 이름이 여호와라네. 파라오의 전투수레와 군대를 바다에 던져 넣으셨네. 뛰어난 군인들도 홍해에 빠져 죽었네. 깊은 물이 그들을 덮어버렸네. 그들이 돌처럼 깊숙이 가라앉았네. 주님의 오른손은 여호와여 힘이 있어 대단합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여호와여 적을 쳐부수었습니다. 주님과 맞서는 자들을 큰 위엄으로 쓰러뜨리셨습니다. 노여움의 불길을 보내어 그들을 지푸라기처럼 살라버리셨습니다. 주님이 코로 숨을 내쉬시자 물이 쌓였습니다. 둑을 이루듯이 파도가 멈추어 섰습니다. 깊은 물이 바다 한가운데서 굳어졌습니다. 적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뒤쫓아가서 따라잡을 거야. 약탈한 것을 나눌 거야. 나 하고 싶은 대로 그들에게 다 하고 칼을 뽑아 내 손으로 그들을 몰아내 버릴 거야. 그런데 주님이 숨을 내쉬시자 바다가 그들을 덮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납처럼 거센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여호와여, 신들 가운데 그 누가 주님 같겠습니까? 그 누가 주님처럼 위엄차고 거룩하겠습니까? 두려운 주님, 찬양받으실 주님, 놀라운 일을 하시는 주님, 주님이 오른손을 내뻗으시자 땅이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주님은 주님이 구해내신 백성을 한결같은 사랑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머무실 거룩한 장소에 주님의 힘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여러 나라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벌벌 떨었습니다. 필리스티아 주민들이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에돔 족장들은 겁을 집어먹었습니다. 모압 권력자들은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은 모두 기죽었습니다. 겁과 무서움이 그들 위에 덮쳤습니다. 주님의 큰 팔을 보고는 돌처럼 굳어져 버렸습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백성이 지나가기까지, 주님이 사들이신 백성이 지나가기까지 그러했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데리고 오셔서 주님 자신 몫의 산에 심으셨습니다. 여호와여, 주님이 머물러 계실 곳, 주님이 마련해 두신 곳에, 오 주님 거룩한 곳입니다. 주님의 손으로 기초를 놓으신 곳입니다. 여호와께서 임금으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영원히 언제까지나. 파라오의 말이 전투수레와 기마병들과 함께 바다로 들어가자 여호와께서 그들 위로 바닷물이 다시 흐르게 하셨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으로 걸어갔다. 미리암이 손에 작은 북을 들었다.
미리암은 예언자이자 아론의 누이였다. 여자들이 모두 미리암을 뒤따라 작은 북을 들고 둥글게 춤을 추며 나왔다. 미리암이 모세와 백성의 노래를 이렇게 받았다. 여호와께 노래하세요. 여호와께서는 높고도 높으신 분, 사람이 탄채로 말을 바다에 던져버리셨어요. 그 뒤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홍해에서 이끌고 길을 나섰고 그들은 수르 광야로 나갔다. 3일을 광야에서 걸었지만 물을 찾지 못했다. 마라에 이르렀는데 물이 써서 마라에서는 물을 마실 수 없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마라라고 지어 불렀다. 백성이 모세에게 우리더러 무엇을 마시란 말입니까 하고 투덜대며 말했다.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나무 토막 하나를 가리켜 보이셨다. 그가 물에 던져넣자 거기 물이 달게 되었다. 거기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규정과 법령을 만들어 주시고 거기에서 이스라엘을 시험해 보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목소리를 참으로 잘 듣고 그가 보기에 올바르게 행동한다고 하자. 그의 명령들에 귀 기울이고 그의 모든 규정들을 지킨다고 하자. 그러면 내가 이집트에서 일으켰던 질병 가운데 그 어느 것도 너에게는 일으키지 않을 것이다. 나 여호와는 너희 의사이기 때문이다. 그 뒤에 그들은 엘림으로 갔다. 거기에는 우물이 12군데 대추 야자나무가 70그루 있었다. 거기서 물가에 진을 쳤다.